안 해보셨어요?
교과 바뀐 이후로는 별로 안 했지. 그전에는 많이 했는데.
음,
얘는
대박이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인데 여기가 n이에요.
궁금한 있어. 그게 뭐야?
맞지? n,0에서 접선을 끄었대 이렇게.
어느 쪽으로요?
와, 뒤로 갈수록 어려워지네.
아,
이쪽으로 가도 관계없고요. 어차피
근데 1사분면에 있다 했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지. n은 보통 자연수. 그러니까 여기 1이고 여기가 xn이에요.
2보다 큰 자연수라요.
1이니까 2보다 크니까 이렇게.
아, 맞네. 네.
근데 xn을 구하래요.
네.
다음에 이게 a고 얘가 p야.
네.
자, 좀 느낌이 별로 안 좋다. 왜냐면 니은 다음에 기역을 해야지. 왜 n이 2일 때부터 한 후에 n일 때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 어쨌든 됐어요. 자, 천천히 합시다. 니은부터 할게. 니은부터 하면은 P점의 좌표를 모르잖아. 아니,
네, 듣고 있어요. 피점의 좌표를 모른다고 했어요.
모르니까 이 점의 좌표를 x1, y1으로 둘게.
네.
그러면 여기 있는 PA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요? 접선인 거잖아.
네.
수직이고.
네.
우리가 공식을 외우라고 했지. 이거 뭐였죠?
X1, X, 플러스 Y1, Y는 1.
x1, x 더하기 y1, y는 1. 근데 n이 2니까요. 여기다가 x절편이 y0 넣는 게.
네.
y0 넣으면
음.
x는 x1분의 1이잖아.
네.
얘가 2잖아.
네.
그럼 x1은 2분의 1이지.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y1 얼마지? 여기 넣으면 되잖아. 2분의 1 넣으면 4분의 3. 양수니까 2분의 루트 3.
와우.
그럼 여기에 넣는 게 뭐예요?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네.
넣으니까 뭐라? 2분의 1x, 2분의 루트 3y는 1이니까.
맞네.
이런 맞고.
네.
1번 됐지?
네.
2번은?
1번이요?
아, 니은이 됐지.
네.
1번은 뭐예요?
기억이요?
야, 기역은. 알았어, 기역. 그래서 기역은 n이 2일 때 했듯이 여기 n일 때 하면 뭔데?
아니, 맞아요.
이 점의 좌표가 n,0을 지나잖아.
네.
n,0을 넣으면 x1은 xn이지, 그때는?
네, X, X, 네.
n이잖아. n,0을 넣으면 xn은 n분의 1.
네, 맞아요.
그리고 얘가 맞는 순간 n에 2 넣어서 2분의 1 해서 이 점을 좌표 찾아서 니은을 풀었대는데,
선생님, 근데 저기는 왜 아니에요?
맞나? 요건 n으로 했는 게 기억.
저거를 n으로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요건
아니, 2로 바꿔야 돼요. 1이 아니라.
1이 아니고 2지.
어우, 깜짝이야. 저 그래서 자꾸 아까부터 이상하게 생각하고
뺨을 막 때리고.
아, 근데 보통 접점을 x1, y1 놓길래 난 그래 한 거지.
있어요.
네.
예, 알았어.
2. 네.
x2, y2.
<laughs>
2지, 2. 공식이,
뭐 근데 이해하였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고.
디귿은 뭐지?
그럼 답은 5번.
디귿은 y좌표를 계속 합하라는 거잖아.
네.
왠지 5번. 네.
근데 y좌표는 잘 봐. 기역을 갖고 쓰면 나올 것 같아. xn이 이거잖아. 그럼 yn이 뭐예요?
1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n분의 1의 제곱이네.
M, 네.
그럼 얘를 보면 루트 얼마? n제곱분의
N 빼 N,
n 빼기 1, n 더하기 1이지.
네.
네.
요거는 3번을 디귿을 풀기 위해서 우리 만들었어. 자, 지금부터 넣으면 어떻게 돼, 이거는? 루트
네.
y3은
9, 3제곱.
3제곱분의 2 곱하기 4,
네.
4제곱분의 3 곱하기 5,
네.
5제곱분의 4 곱하기 6.
5제곱분의 4 곱하기 6.
점점점.
뜸뜸뜸.
그래서 맨 끝은 27제곱분의 26 곱하기 28 이렇게 되지.
28. 그러면
자, 봐요.
지워진다.
다,
여기서 봐, 여기. 잠깐, 쏘리. 여기서 지워진 패턴을 보면 돼. 어떻게 돼요?
4가 지워져요.
3이 없어지고 4는 다 지워지지.
네.
네, 5도 다 지워져요. 6도 다 지워져요.
5는 다 안 지워지지. 5는 하나만 남지.
뒤로 가면서 지워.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봐. 그러면 요게 남잖아, 지금.
네.
그럼 여기서도 요게 남겠지.
이게 남죠. 네.
2 빼고. 그럼 여기는 3분의 2가 남지.
네. 그럼 둘이 곱하면?
답이 그래서 얼마?
81분의 90.
3분의 2에
9분의,
아니,
27분의 28이라고.
네.
81분의 56.
81이니까 9분의 4,
9분의,
4 곱하기 14.
2루트.
2루트 14.
2루트 14.
제가 5번이라고 했죠. <laughs>
오.
그래서 이 문제를 잘 보면은 다 연결된 문제지.
와, 저걸 저렇게 내는 사람도 천재다.
이렇게.
아이, 얘는 진짜 할 거 없었나 봐.
저 문제 대체 누가 발명해낸 걸까요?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잘 봐. 이렇게 푸는 풀이 하나 있고,
또 있나요?
엥?
중3, 중2 때의 풀이로 하면 더 쉬워.
중2요?
중2 때 뭘 배웠지?
여기 보면, 학생 여러분, 얘가 직각이고 직각이니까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지.
아, 네.
아!
그러니까 1 곱하기 1제곱은 xn 곱하기 n이잖아. 그럼 xn은 n분의 1.
네. 오, 세상에.
오, 세상. 그러면 니은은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니은이 구해지면 기역도 구해지고
네.
그럼 기억이 구해지면 디귿도 구해지고.
구해지고, 구해지고, 구해지고.
다 구해지잖아.
디귿이 구해지면 답이 나오겠네요.
답이 나오겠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중학교 때께 얼마나 소중.
쌤 어떻게 이게 딱 문제를 보면은 딱딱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니, 직업, 니도 한 30년 해봐.
<laughs> 저 얘기 한, 진짜 엄청
저 중2 때 뭘 배웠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중2 때 수2 배웠어.
아, 진짜?
맞잖아.
아니요.
미적분도 배웠어.
학교에서.
미적분 말고 생각이 안 나요, 작년에.
탄젠트 2세트도 못 외우면서 생각이 안 나구나.
1 마이너스 탄 탄분의 탄불 탄.
도대체!
방금 외웠어요. 근데 딴 건 모르겠어요.
근데 왠지 하루 지나면 까먹을 것 같아.
99쪽은 알아요. <laughs> 99쪽.
99초. <laughs>
<laughs>
근데 이제 미적분으로 하면 99가, 니들 미적분으로 안 했잖아. 미적분 2로 했잖아.
네.
그러니까 미적분 2에 99쪽이고, 미적분은 또 딴 페이지겠지.
그때 또 책 받으면 외워놔야 돼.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얼마 차이 안 날 거라고 믿어요. 외워야지.
99가 입에 쫙 달라붙는데.
이제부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98, 99예요.
나는 밸런스.